음. 왜 이렇게 홍보에 열심이지? 혹시 제품에 자신이 없나?
저희 제품 쓰시는 간부님들은 저희 제품 진짜 만족하면서 쓰고 계십니다.
군나 비리처럼 쓸데없는 제품을 우리 군에 집어넣으려고 하는 거 아니에요 지금?
보세요. 저희 제품들 이렇게 다 밀스펙도 받은 제품들입니다. 저희 작년에 전관 없이 육군, 해군, 해병대에 탄피바지 사만 개 이상 제품으로 납품했습니다.
거 이제 사만 개나 팔아제꼈으니 이제 품질 개선이나 업그레이드 그런 건 아마 없겠구만.
저희 금형만 벌써 여덟 번째 팠습니다. 탄피바지 개발만 벌써 일억 원 넘게 썼습니다. 저희 삽탄기는 그동안의 노력을 인정받아서 국방부로부터 우수상용품 지정도 받았습니다.
국방부가 인정한 제품이라. 국방부가 인정한 우수상용품 선정기업 팔월 삼일. 안 써본 사람은 있어도 한 번만 써본 사람은 없다는 바로 그 제품들. 팔월 삼일 탄피바지와 삽탄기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네이버에 팔월 삼일을 검색해주세요. 지금 중대장이 좀 약간 부인하고 있는 부분이 있죠. 자, 중대장이 이제 부인하고 있는 부분이 무엇인가 봅시다. 중대장은 가군장을 싸라고 했다. 가군장을 싸라고 했고 나는 완전군장을 그렇게 싸라고 지시한 적이 없다 라고 회피하고 있는데, 중대장아 정신 차려라. 왜냐면 이미 군장을 싸고 애가 겁, 군장 보행을 하고 있었어. 근데 뛰게 한 건 너잖아. 아, 군장을 메고 있었잖아. 그러면 자, 군장을 내려놓고 뛰라고 하던가. 군장을 메고 있었잖아 이미. 그게 가군장이든 뭐든 그건 중요하지 않아. 애초에 완전군장을 하는 것 자체가 규정 위반이야. 애초에 군장을 메고 있는 것 자체가 훈련병들에게 그렇게 그렇게 군기훈련을 시키는 것 자체가 규정 위반이란 말이다. 근데 거기서 그 군장을 메고 뛰게 한 게 누구야? 얼차려를 시킨 게 누구야? 그럼 시키지도 않은 군장을 맸으면 네가 벗게 했어야지. 벗고 뛰게 했어야지. 맨몸으로 뛰게 했어야지. 아니잖아. 메고 뛰었잖아. 그죠? 그러면은 그거는 핑계가 안 되죠. 그거는 핑계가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좀 이제 문, 좀 이제 열받게 하는 게 이 친구가 쓰러졌을 때 조금 방치했다라는 거예요. 십오 분간 방치. 자, 쓰러진 뒤 훈련병을 십오 분간 방치했다. 이게 방치가 이제 무슨 뜻이냐? 애초에 사람이 쓰러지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됩니까? 야! 왜 그래 하고 옷을 벗기고 기본적으로 전투화 끈을 풀고 그 다음에 벨트를 풀고 수통에 있는 물을 뿌려주면서 열을 내리게 하고 빨리 이 친구를 이동시킵니다. 그늘로 이동시키던가 아니면 빨리 의무실로 이동을 시켜야 돼요. 그게 기본적인, 이거는 군대를 안 갔다 오거나 뭘 해도 그냥 기본적인 상식입니다. 저 삼사관학교 때 생도 때 완전군장을 메고 뛴걸음을 했어요. 그때 우리 생도 때 하계휴가 복귀하고 나서 훈육대장님께서 야, 이 새끼들 말이야 마, 이 새끼들 배떼지에 기름때가 껴가지고 말이야, 이 새끼들 말이야 마, 다 완전군장 싸고 집합해! 생도 때는 그렇죠. 복귀하자마자 완전군장 싸고 집합을 해서 훈육대장님도 단독군장 매시고 훈육장님도 완전군장 매시고 자, 뛰어! 컷! 복자 복귀하자마자 진짜 뒤지는 줄 알았거든요. 복귀하자마자 복귀, 그래서 완전군장 뛰고 왔어요. 근데 그때는 우리는 체력이 높았으니까. 그리고 복귀하자마자 제 동기가 쓰러졌습니다. 복귀하자마자 제 동기가 뒤로 팍 쓰러졌어요.
그때 다 같이 전투화 벗기고 다 같이 수통에 있는 얼굴에 붓고 막 하면서 훈대장님 또 와가지고 야, 괜찮냐 했더니 막 아, 아, 아 이러더라고 동기가. 물론 이제 그때도 지금 생각하면 좀 아찔한데 근데 그때는 상남자의 시대여가지고 훈대장님이 야 마 이 새끼 말이야 그랬더니 어 좀 어지러웠습니다. 이 새끼 말이야 그늘 넘겨! 그러고 끝났단 말이에요. 근데 여기서도 쓰러졌어. 저 정도 상태면은 막 혼수 상태가 오고 막, 어, 막 쓰러졌을 거란 말이죠. 근데 거, 그거를 십오 분간 방치했다라는 거는 방치하는 와중에 어떤 일이 발생했는가. 야, 너 괜찮아? 꾀병 부리는 거 아니야? 그런 식으로 얘기했을 수도 있고. 그럼 빨리 우리가 이거를 최소한 응급처치라도 빨리 하고 빨리 옮겼어야 되거든요. 근데 왜 십오 분이라는 시간이 저렇게 방치되었는가. 이걸 정말 봐야 됩니다. 십오 분. 이게 맞는가. 이 부분이 좀 진짜 답답해요. 답답하고. 그러니까 애초에 왜 국민들이 공분을 샀는가 포인트가 몇 가지 있어. 일단 중대장이 해야지 하지 말아야 될 가혹행위를 했다. 자, 근데 거기다 덜 받는 건 이 친구가 휴가를 갔다라는 거예요. 휴가. 이게 말이 됩니까? 아니 이게 말이 됩니까? 휴가를 보낸 거는 이거는 진짜 이거는 휴가 보낸 책임자를 징계해야 된 거나 찾아내야 돼. 이거 사단장일 군단장급일 텐데 대대장이 이 정도 권한이 없어요. 절대로. 진짜 말이 안 되는 거야. 휴가, 귀향 말이 안 되는 거야. 어떤 중대장이 본인 병력이 사망했는데 휴가를 가는 중대장이 어딨어? 어? 아니 내가 아무리 죄가 없어도 내가 중대장이 아무리 죄가 없어도 휴가를 나간 내 중대원이 교통사고로 사망했어도 휴가를 복귀해. 이 씨발 갑자기 열받네? 어? 야, 나랑 내가 아무리 잘해주고 아무리 잘났는데 중대원이어도 휴가를 그 친구가 휴가를 나가서 교통사고를 당해서 사망해도 중대장은 휴가를 복귀한다고. 그리고 휴가를 나간다고? 제 중대원이 사망했는데 나랑 상관없이 그냥 자기 휴가 나가서 그냥 차 타다가 사고가 나도 중대장은 휴가를 복귀해요. 내 중대원이 사망했으니까. 그리고 무슨 휴가를 나가. 수습하고 자기 중대원 사망한 거 책임 책임지지. 장례도 치러야 되는데. 아니, 씨, 아니 자기 중대원이 사망했는데 어떻게 휴가를 가? 이게 말이 돼? 이거 진짜 이거 잘못된 거라니까. 진짜 이 휴가 승인 내준 이 개새끼, 이 새끼가 진짜 쓰레기 새끼. 이거 진짜 이 사람은 찾아내야 돼. 진짜 조져야 돼. 이거 진짜 이거 우리 좀 집중해야 돼 진짜로. 이게 도대체 형평성이 맞냐고. 말이 돼? 말이 되는 소리를 해? 말이 안 되잖아. 아 진짜 나는 이번 휴가가 가히 충격적이다. 가히 충격적이야. 뭐 여자라서 신원이 특정돼가지고 약하니까 여자라서 해준 거야? 진짜 이 쓰레기 같은 이 스위 K 군대 이 마인드가 진짜 미친 거야. 내가 다른 걸 몰라도 아 그래 내가 뭐 스윗 할 거 안 할 게 있는데 이거 말이 되냐고. 중대장인데 자기 부대원이잖아. 자기 새끼잖아. 내가 잘못이어도 뭐 내 새끼가 죽었는데 어디 휴가를 나가, 어디 씨발 귀향을 가고 어디 마인드 컨트롤하러 가냐고. 말 같지도 않은 소린 거지. 씨발 장교가 무슨 애새끼야? 자기 중대원인데? 내 병력이잖아, 내 병력. 씨발 쓰레기 같은 이런 쓰레기 같은 통제를 받나. 진짜 진짜 이거는 가장 내가 올해 내가 진짜 군생활 뉴스를 다루면서 가장 어이없는 통제입니다. 가장 어이없는 통제 중에 진짜 레전드예요, 레전드 이거는.
자, 그런데 이거에 대해서 우리가 이제 봐야 될 부분이, 아, 이제 어떤 일이 발생했느냐. 훈련병에게 체력단련을 못 시킨다. 씨, 이건 또, 이것도 무슨 소리야. 자, 훈련병에게 얼차려 체력단련 못 시킨다. 온도 이십육 점 오 도에도 미만대도 규제한다. 자, 어이가 없는 게 여러분들 지금까지 온열지수로 사람들이 사망한 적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군대에서 훈련하다가 사망한 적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사망한 적이 있습니다. 온열 손상 사망한 적이 있어요. 근데 이게 온열 손상입니까? 이게 논점 흐리기거든요? 논점 흐리기예요? 이거는 한 중대장이, 한 중대장이 멍청한 지휘로 인해서 자신의 고집과 아집, 그런 말 같지도 않은 규정에 어긋나는 그런 행동으로 인해서 자신의 부하를 사망시킨 개인의 잘못, 어떠한 범죄자의 범죄로 인해서 사망하게 된 사건입니다. 근데 이거를 온도가 이십육 점 오 도라고 규제하고 얼차려를 자체를 규제한다? 야, 이러면 전차 타고 다니다가 만약에 사고 나면 전차를 안 끌고 나갈 건가? 아니, 말이 안 되잖아. 애초에 그러면은 전차를 타고 다 헬기가 떨어졌으면 헬기 안 탈 거야? 전차를 타고 다니다가 전차가 뒤집어지면 전차 안 탈 거야? 원인을 제공한 걸 원인의 문제점을 정확히 파악하고 그 문제점을 개선해야 되는데, 아니 이렇게 없애면 사라지나? 이거 어떻게 하라는 거야? 이 봐봐, 얼마나 편해. 하지마. 야, 얼차려 주지 말고 니들 그 명상으로 통제 한번 해봐. 그럼 누가 할 건데 그 사람들은? 그러면 누가 그걸 통제하냐고. 이런 결단은 누가 내려? 정책하는 새끼들, 국방부나 장군 새끼들이 대가리를 내지만 실제로 이거를 행하는 부대는 누구야? 부사관들, 위관장교들, 계급이 낮은 사람들이야. 그 사람들은 어떡하라고? 그 사람들 어떡하라고? 어, 내 알바 아니지. 나는 그 뭐야 공보에다가 이렇게 얘기해야 되는데, 이래야 부모님들이 걱정을 안 하지. 이래야 부모님들이 마음 편안하게 아들을 보내지 않겠어? 라고 생각하는 새끼들 테이블에 앉아가지고 생각하는 꼬라지가 이겁니다. 미군들의 원칙이 있습니다. 미군들은 얼차려를 줄 때 저렇게 시간을 제고해요. 시간을 주고 교관 앞에서 합니다. 한 동작에 몇 분 이상, 한 동작에 몇 분 이상, 몇 초 이상을 할 수 없게끔 되어 있어요. 횟수와 시간이 정해져 있어요. 교관은 저 시간을 준수합니다. 왜냐, 이거는 괴롭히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원칙이 정해져 있어요. 얼차려의 원칙이 정해져 있습니다. 하지 말라는 것이 아니라 할 수 있게끔 하는 방향에 대해서 정확하게 에프엠으로 하는 겁니다. 교관이 시간을 보고. 이게 원칙이에요. 이 원칙. 아니, 우리 군대에도 있어요, 원칙이. 우리 군대에도 원칙이 있고 규정이 있습니다. 근데 우리 없을 것 같아요? 있는데 그걸 안 행했다, 안 행했어요. 그러면은 야, 원칙을 지키지 않은 새끼를 혼내야 되는데 원칙을 없애? 아니, 신호등을 건너다가 교통사고가 났습니다. 신호등을 안 지킨 새끼를 혼내고 교육을 하고 그거에 대해서 뭐 법을 강화시킨 거면 제가 이해를 하겠어요. 대중교통 뭐야 신호등을 안 지킨 사람들 교통 벌금을 뭐 십만 원, 오십만 원 때린다거나, 아니 그런 사람들한테 무슨 뭐 구치소 이틀을 보내준다, 법을 강하게 한다면 내가 이해를 하겠어. 신호등을 안 지킨다고 군대 원칙이가 신호등을 없애는 게 말이 돼?
우리 군대에서 원칙이 있어요.
<laughs> 진짜. 아니 정말 신호등을 안 지킨다고 신호등을 없애는 거잖아. 그러면 신호를 안 어길 거니까. 이런 멍청한 새끼들이 우리 군대에 있습니다, 여러분들. 우리 멍청한 놈들이 군대에 있고 멍청한 놈들이 우리 군을 운영하고 있는 겁니다.
얼마나 편해요. 어, 그래? 하지마. 자, 앞으로 안 하겠습니다, 어머님들. 자, 아드님들 군에 보내시는 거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앞으로 이제 얼차려 받다가 어, 사망하는 일은 없을 거예요. 안 줄 거니까요. 이거야. 나중에 그러면 총 쏘다가 사고 났어. 아예 걱정하지 마세요. 총 쏘는 거 안 할 겁니다. 공포탄으로 대체하겠습니다. 지금 공포탄으로 대체하는 부대가 있어요. 여러분들 모 부대에서 사격장에 뭐 도비탄이 날아간다고 위험하다고 공포탄으로 대체하랍니다. 사격 훈련을. 아니 실화야. 내가 보여줘 그 공문? 내가 진짜 어이가 없어. 참, 내가 기다려보세요. 내가 이거 나중에 하려고 아껴두고 있었는데 오늘 보여드리겠다. 특파원이 보내준 건데 지금 칠공칠도 사람이 없다며? 사람이 없어가지고 칠공칠도 지금 아휴, 뭐 나중에 얘기합. 칠공칠 나중에 얘기합시다. 어디 갔어? 아니 지금 뭐 사격장이 이렇게 쓰이고 있는데, 자 지금 사격장에 뭐 유탄이 발생하는 사격장들도 있다. 그러니까 사격 훈련은 전투 사격은 공포탄을 활용해라. 사격 방법을 조정해라. 공포탄을 활용해라. 지금 이게 뭐 때문에 이러는 거냐? 이 사격장이 뭐 피탄지가 뭐 해가지고 뭐 사격 탄이 날아가고 그런 곳이 있으니까 조심해야 된다. 그러니까 그런 곳은 공포탄을 사용해라는 내용이에요. 공포탄을. 야 그냥 입총 쏴. 어? 공포탄을 쏘래요. 아 그럼 사격장 조성을 잘해서 사격을 하게 해야 되는데, 아 그건 모르겠고, 어 그냥 사격장을 다시 만들고 사격장에 투자를 해야 되는데 그냥 공포탄을 쏘면 된대. 난 모르겠어. 뭐하러 공포탄을 쏜대? 목소리 크게 해야지. 와다다다다다 이렇게 하지 왜? 아니면 차라리 에어소프트 건을 쏘서 싸우게 하던가. 그거는 곧이곧대도 못하겠지? 에어소프트 건 줘서 자기들끼리 싸우게 하던가. 차라리 팀들끼리 대결이라도 시키든가. 아 그거는 또 가오가 안 나고 총소리는 나야겠고 공포탄 쏘라 이거지? 아 그럼 사격장이 문제가 있어서 사격장 투자해서 다시 안 날아가게 해야지. 모르겠어 이 근본을 도대체. 뭐, 그, 어, 무슨 뭐야, 문화 대혁명? 문화 대혁명 수준이네요. 저새는 해롭다. 참새 다 없애버리고. 마오쩌둥이야 그냥. 저 사격 훈련은 해롭다. 공포탄을 없애버리고. 저 얼차려는 해롭다. 얼차려를 없애버리고. 완전히 그냥 천안문 당해버렸어. 거의 뭐 진짜 이게 뇌가 없는 조직이야. 책이 없는 조소 수준이 아니라 뇌가 없다니까? 어? 육사나하고 똑똑한 머리를 가진 사람도 저런다니까. 왜? 야 어차피 전쟁 안 나잖아. 씨. 어차피 전쟁 안 나잖아. 야 뭐하러 열심히 해. 내일 월급 받으면 되지. 전쟁 안 나잖아. 어디 가만히 있어. 군기훈련은 영관급으로 상향하겠다. 야 영관급 지휘관이 누가 있어? 대대장밖에 없어요. 영관급 지휘관 대대장밖에 없잖아. 아니면 뭐 대대장 대리 역할로 해서 작전과장이 한다. 대대에 몇 명이 있어. 자 만약에 신교대는 지휘관이 군기훈련을 지휘관이 주고 일반 야전부대는 그냥 중대장으로 한다. 야전부대도 중대장이 이제 얼차려 줄 수 있을까? 야 신교대도 영관급이 주는데 야 작전과장 네가 줘. 예? 야 중대장 너가 하지마. 야 이제 훈련소도 다 영관장교들이 얼차려 주니까 야 우리도 연, 영관장교가 줘. 예? 그건 신교대만 아닙니까? 야 괜히 또 씨, 중대장이 얼차려 주다 사고 나면 어떡할래? 우리도 영관장교가 해. 우리도 영관장교가 해. 예? 작전과장 이제 못 쉬어. 틈만 나면 네 시만 하면 야 네 시만 되면은 야 얼차려 받자. 아휴 쓰레기 같은 새끼들. 애초에 징계하고 애초에 처벌 강하게 하고 재발방지 목적으로 체력 단련에 대해서 좀 더 짜고 잘못된 규정에 대해서 사죄하고 처벌하면 되는 걸 가지고 이렇게 끌고 간다고. 그러니까 봐봐, 임성근이 지키려고 해병대 흔들어버리고 저 여중대장 저 별것도 아닌 배 하나 살리겠다고 휴가 내보내고 욕 오지게 처먹고 얼차를 저렇게 바꿔버리고 야, 이게 씨, 아우, 진짜 이게 아유, 이 상식이 어긋난 조직이 상식이 없어. 상식이 없다고, 상식이. 이게 제 이게 대책이냐? 이게 대책이야? 자, 대책을 좀 다시 해보겠습니다. 자, 신병교육대 사고 관련 재발방지 추진. 자, 국방부는 최근 발생한 군내 사망사고 관련 재발방지 대책 논의를 하고 있다. 아유, 잘못 눌렀다. 죄송합니다. 자, 신병교육대 사고 관련 재발방지 대, 대책 추진. 자, 우리 선호 형님께서 또 대책을 마련했다고 합니다. 현장 점검도 했다고 합니다. 이십일 개 신병교육대 부대를 대상으로 현장 점검을 실시했다. 논의가 이어졌다. 군인기본법에 의거하여 보완하기로 했다. 승인권자는 규율 위반자가 병사인 경우 중대장급 이상 지휘관으로, 간부인 경우 영관급 이상 지휘관으로 하고, 승인권자가 군기훈련 시행 여부 및 종목, 방법, 복장 등을 결정한다. 간부들도 뭐 있을 수가 있겠죠. 단 육군의 경우 신병교육부대 승인권자를 영관급 지휘관으로 상향키로 하고 육군 내부에서 결정했다. 그 이제 앞으로 얼차려 준다 그러면 중대장이 대대장님 얼차려 좀 주겠습니다. 그럼 대대장이 그래 얼차려 줘라. 자, 집합하는 거죠. 아, 아무튼 승인권자 영관급 지휘관으로 한다. 자, 훈련 종목은 장병의 군 적응도를 고려하여 군기훈련 체육 종목은 체력 단련을 제외하고 기간병들도 개인 신체 상태나 체력 수준을 고려하여 한다. 정신 수양을 적용한다. 훈련 집행 시 오해 소지가 없도록 종목별 일 회 몇 번, 반복 가능 횟수 몇 번, 그다음 일 회 최대 몇 회 등 진행 간 휴식 시간의 부여 등 명확하게 한다. 라는 규정이 정확하게 나와야겠죠. 사실 지금도 얼차려가 충분히 교육이만 하고 하면 이게 어려운 일은 아니거든요. 그리고 훈련부사관들이나 그런 교육 내용에 얼차려 교육을 반영하고 애초에 훈련소에 들어오는 중대장이나 그런 사람들도 별도의 교육을 받아야 돼요, 사실. 근데 우리 훈련소에 들어오는 중대장이 그런 별도의 교육을 받느냐? 아, 솔직하게 팩트로 말씀을 드리면 물론 그런 사람들도 있겠지만 훈련소에 중대장이 들어와서 능력 있는 사람이 들어오는 경우도 있지만 많은 인원들이 여군들이 들어오는 이유 중에 하나는 야전부대에 중대장을 보내야 되는데, 야 중대장 야전부대 가는 거 좀 그러니까 사단에 자리 없으니까 너 신교대 중대장이나 해라 하고 그냥 고군만 끝나고 가는 거란 말이에요. 고군만 끝나고 중대장이 가서 신병 교육에 대한 준비를 하고 갔을까? 전혀 그런 거 없어요. 그냥 중대장 가니까 하는 거란 말이에요. 근데 신병교육대에 오는 부사관들은 어떤 사람들이야? 다 훈련부사관 교육을 받고 온 사람들이란 말이에요. 최소한. 물론 과거보다 지금 훈련부사관이 훈련부사관이 아니다라고 얘기하신 분들도 있겠지만 결론은 훈련부사관들은 훈련부사관 교육을 받고 온 사람들이야. 근데 중대장들은 교육을 받고 왔는가? 소대장들은 교육을 받, 아니, 그 부중대장이라고 불리는 장교들은 교육을 받고 왔는가? 아니, 그 최소한 신병교육대에 가는 장교들이라도 신병교육 교육과 교육을 받을 수 있도록 육군 부사관학교 가서 훈련부사관들하고 같이 교육을 받아야지. 근데 그렇잖아요. 장교들도 훈련소에 오려면 훈련소 교육관 교육과정을 받아야지. 거기 가서 다 같이 디에스 교육이라고, 디에이, 디아이 말고 디에스라 그러죠. 육군은. 육군은 훈련부사관 교육을 받고 최소한 축소판이라도 교육을 받고 그리고 신교대에 오는 게 맞지. 근데 그것도 안 하고 왔잖아. 그것도 안 하고 그냥 중대장이요 부중대장이요 와가지고 훈련소 나 중대장이요 부중대장이요 하면은 도대체 그게 뭔데? 최소한이라는 것을 배우지도 않고 온 사람들이잖아요. 오비씨 오예 교육, 오예 교육? 그거? 족도 아니에요 사실.
그러니까 이런 우리가 이런 고민을 해야 되는 거야 사실. 자, 그럼 이 사건을 벌이킨 당사자가 누구야? 단 두 명이야. 누구야? 장교야. 이거 사건 일으킨 새끼 누군데? 부중대장, 중대장, 장교야. 장교들이 왜 훈련소에 왔는데? 왜 장교들이 훈련소에서 왜 그 지랄 떨었는데? 니들 왜 그렇게 된 거야? 까, 까보면 장교들은 훈- 신교대에 들어올 때 그런 훈련부사관들이 하는 교육도 받고 오지도 않았고 규정에 대해서 제대로 배우지 않은 놈들이야. 둘 다 장교들이야. 그러면 장교 교육에서부터 문제를 우리가 뒤집어봐야 되는 거 아니에요? 신교대에 들어온 부중대장, 중대장, 장교들이에요. 둘 다 장교, 중위, 대위예요. 그럼 걔네들이 왜 이렇게 됐는데? 니들은 왜 그렇게 했는데? 그 본질적인 파고 보면 장교 교육과정에 문제가 있지 않을까? 그게 먼저 아닐까? 제가 이상한 건가요? 아니 맞잖아요. 최소한 신교대에 들어오는 장교들이고 나 중대장이요 나 부중대장이요 하는 들이면 최소한 훈련부사관들과 동등한 교육은 받고 와야 되는 거 아닙니까? 당신들보다 낮, 낮은 계급인데도 당신보다 많이 알잖아요. 그러면 최소한 훈련소 교관에 대한 교관화 교육이라도 받고 와야죠. 오비씨, 오에이씨 끝나고 온 애들이 뭘 합니까? 솔직히 말해서. 당신들보다 교범은 좀 받겠죠. 전술은 조금 더 알겠죠. 근데 훈련부사관에 대한 그런 신병 교육, 훈육, 교육, 교육 훈련에 대한 건 안 배우고 온 게 팩트 아닙니까? 전문성이 없지 않습니까? 근데 계급장만 높은 놈들 아닙니까? 훈련부사관들이 뭐라 할 수 있겠습니까? 장교들이 저러고 있는데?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거는 애초에 그게 잘못된 거예요. 장교도 갈 수 있죠. 중대장? 오케이, 올 수 있다면 올 수, 올 수 있습니다. 그만한 자격을 거친 사람들이 와야죠. 훈련부사관에 대한 훈련소에 대한 기념이나 교육, 교육에 대해서 알고 있는 사람들이 와야죠. 그럼 그런 교육을 새로 신설해야죠. 신교대에 오는 중대장들은 그런 교육을 받을 수 있게끔 연결해줘야죠. 신병교육에 대한 과정을 수료하고 신병교육을 좀 해줘야죠. 아무런 자격도 없는 그냥 무면허 그냥 돌팔이를 앉혀놓은 거 아닙니까? 최소한 훈련부사관들 자격이 있는 사람들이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본질인데 차례를 없애 영관장교가 해. 이게 본질입니까? 야, 나 정말 말도 안 되는 말도 안 되는 짓거리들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교육이 팔알이에요. 교육이 정말 중요해요. 교육이 무너지면 다 무너지는 거란 말이에요. 근데 이 교육에 대해서 다들 되게 만만하게 생각해요. 별거 아니라고 생각해요. 그 교육을 하는 부사관들이 죽으면 대한민국 군대는 죽은 거예요. 대한민국 군대가 죽었어요. 그래서 그 교관들이 힘을 낼 수 있고 교관들이 제대로 된 군인을 양성해야 되는데 교관들이 군인을 양성하지 못해요. 근데 그 군인들이 야전에 가서 나 소대장이요, 나 중대장이요 하고 있다고요. 그런 인간들 밑에서 병사들하고 부사관들하고 장교들이 배우고 있다고요. 그거 또 무너지는 거라고요. 지금 대대장들도 자격 없어요. 교육이 안 돼 있으니까. 장교다운 교육이 무너졌어요. 장교 교육이 무너졌는데 어떤 병사들을 교육할 수 있겠습니까? 소대장부터가 제대로 된 교육을 안 받고 임관을 하고 부사관들도 제대로 된 교육을 안 받고 임관을 해요. 지금은 교육이 무너졌어요. 그런 사람들이 또 중대장이 되고 그런 사람들이 나중에 또 내 행보관이 되고 내 부소대장이 돼요. 간부들도 무너졌단 말이에요. 교육이 정말 중요한 거예요. 그만큼. 근데 이 교육에 대해서는 지금 투자를 안 하고 있죠. 자꾸 뭐, 장, 뭐 단기복무 지원금 뭐 이게 진짜 이게 물론 그 돈도 중요하게 하겠지만 그거보다 더 중요한 게 교육에 투자를 해야 되거든요. 왜 해병대가 인기가 많은데, 왜 미국 해병대가 인기가 많은데요? 교육에 투자하고 교육을 강조하기 때문입니다.
중대장이 아직 어리고 철이 없으니까 영관장교로 올리자. 자, 수고하셨습니다. 끝! 얼마나 편해. 얼마나 쉬워. 아이씨, 이러니까 지금 문제가 되는 것 같습니다.